오늘은 핫케핑을 리뷰해보죠. 자, 일단 이걸 뜯어줍니다. 음, 자, 이, 자, 저, 저, 저. 자, 이제 슬슬 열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슬슬 열어주기만 하면 되는디요. 한 번만 더, 더 가위로 해볼게요. 자, 이제 슬슬 꺼내볼까? 예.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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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가위로 해볼게요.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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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나왔고요. 음. 자, 나왔습니다. 자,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음. 삼천 원밖에 들어있지 않군요. 삼천 원이 들어있군요. 핫케핑이요. 음. 예, 귀엽군요. 핫케핑. 핫케핑 귀엽군요. 상당히. 음, 디테일 엄청 귀엽군요. 자, 이제 여기를, 여기로, 여기로 꽂기만 하면 끝이랍니다. 자, 이제 이거를 여기다 담을 겁니다. 자, 됐다.